91번 산의 성질이래요. 전압 걸면 전류 흐른다. 이거 전해질이니까 당연하고. 달걀 껍데기랑 반응하면 CO2지 이산화탄소. 이것도 바뀌었네. 푸른색을 붉은색으로 바꾸는 거예요.
CR
자, 92번 H 플러스의 이동을 관찰하는 실험이다. 지금 수산화 나트륨인데 H 플러스가 어디 있어?
BTS
이게 질산칼륨은 수산화 나트륨과 반응한다.
C
아니, 질산칼륨은 그냥 전해질인데? 맞는 거 디귿만 맞죠?
I S
93번에 페놀프탈레인 용액은 붉은색이 된다 맞고, 붉은색 장미꽃으로 만든 천연 지시약은 붉은색 장미꽃 천연 지시약은 묽은 염산에서 붉은색 된다. 이 장미꽃 지시약을 물어보는데 이거는 얘네 학교 선생님이 따로 얘기해줬나봐.
네모고 동그라미 인형고
일단 딴 거 풀어볼게. 베이킹소다 파란색 맞고, 메틸오렌지 빨 no no인데 옳지 않은 거 4번이죠?
아,
이거 이런 거를 내네. 천연지시약 관련된 거를 좀 알려주고 시험을 냈나봐.
프린트 같은 데서 알려주는 혹시
응. 다 외울 순 없으니까. 학교에서 알려준 것만 해. 해석이 지시약이라고? 그냥. 94번 A 지점의 액성은 하고 물어봤는데 여기 보면 중화된 시점이 여기잖아. 1대1.
그라
그럼 수산화나트륨이 많으니까 염기성이고, C 지점에서는 BTB 용액이 초록색, 중성이니까 노초파 초록색 맞죠?
저
디귿 B와 D에서 생성된 물 분자수가 같다.
만,
양 적은 물질 따라가지. 4, 4. 95번 같은 농도의 염산과 수산화나트륨을 섞었을 때 가장 많은 열이 발생한다. 같은 농도, 같은 개수일 때 찾으면 이거 5, 5, 이건 6. 아, 이거 개수 양 적은 거 찾아봐. 얘 5, 6, 5, 4, 2, 5니까 여기네.
왜, 요, 거라,
96번 위산이 과다하게 분비되면은 제산제. 벌에 쏘였을 때 산성물질 개미산. 어? 벌에 개미산이나 벌산이나 성분 거의 똑같아요.
개미산을
개미산이 뭐예요?
염기 발라야지. 개미도 있어. 총알개미 알아?
아, 개미.
응. 총알개미 독이 이런 거야.
개미를 일으킨다고?
이게 산이라서 피부를 뚫고 침을 쏜 다음에 산을 쫙 주입하면 타들어가는 느낌이 나.
아,
총 맞은 것처럼 아프다 그래서 총알개미.
비비서
개미산이 염기 발라야 돼요. 생선에 먹을 때는 염기성 물질은 뿌린다고.
레몬즙.
레몬즙이지.
라이몬즈 라이몬즈
97. 중화 반응에서 알짜 이온식 적으래. H 플러스 OH 마이너스는 물.
음.
중화 반응에 참여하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 거 구경꾼.
구이 구이
아,
구경꾼 이온까지 적어요. 그죠? 뭐야 이게.
공딩이었어.
아, 염산에 수산화나트륨 넣는 거죠, 그래? HCl에 NaOH를.
수가
그러면 여기 중화점 하나 잡은 다음에 그래프가 총 4개 나와. 하나는 쭉 유지되고, 하나는 떨어지다 멈추고,
진짜
또 하나는 계속 올라가기만 하고, 하나는 중화점까지 안 나타나다가 나중에 올라가지.
진짜
요거 다 찾아주시면 돼.
예.
첫 번째 얘가 Cl-, 얘가 H 플러스, 얘가 Na 플러스, 이게 OH 마이너스.
맞아.
혼합 용액 속에 존재하는 양이온수. 지금 여긴 6N이고 여기 9N이잖아? 양 많은 물질 따라가는 거지? 맞아?
네.
이게 만약에 6N이었다고 쳐봐. 그럼 1로 가면 이거 12N이지.
그렇지.
그럼 여기 12가 떠야 돼.
그렇지.
그 말이 아니라는 거는 6N이 그 밑에 있는 거라는 거지.
그렇지.
얘가 6N.
You can this.
그럼 얘가 2N이고. 그럼 여기서 양 많은 물질이 9N이 얘지 그러면? 얘 4.5N. 실험 1에 혼합수용액 속에 존재하는 음이온수. 실험 1에서 혼합수용액 속에 존재하는 음이온수. 양 많은 물질의 음이온수 따라가겠지? 예. 6N이죠.
You can this.
실험 2에 H 플러스와 나트륨의 비율. H 플러스는 7, 나트륨은 2, 7대 2. 100번. 이거 좀 까다로워 보이네.
아이고.
왜냐하면 실험이 두 개가 나왔어. 하나는 파란색 실험이고, 두 번째는 빨간색 실험.
129까지예요?
응?
몇 번까지 하는 거예요?
오늘?
네.
이거 다 해야지. 왜 이렇게 없어?
한 얼마 정도 걸릴까?
129? 왜?
한 30분 정도?
30분? 그럼 하나에 1분 걸린다는 거야? 근데 어려운 것도 있을 거 아니야?
왜? 그치?
1시간 넘게 걸릴걸?
아, 그래요?
근데 뭐 끝나고 막 또 문제 풀거나 그러는 거예요?
해야지 또. 어.
<laughs>
왜? 뭐가 문제인데?
저 오늘 컨디션이 좀 안 좋아요.
아, 컨디션 밥 먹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어?
배고프다.
너무 싸운 거야?
지금 있는 게 살짝 옛날에 여기서 라면 먹었던 때가 그립네.
진짜 별게 다 그랬구나.
갑시다,
진짜 힘들어요 지금.
갑시다.
사용한 NaOH 가와 나에서 사용한 NaOH에 같은 거 사용했다는 뜻이지? 그럼 보면 NaOH가 여기 보면은 10, 여기는 20.
네. 10, 20. 얼추.
이거 좀 골 때린다.
아우,
뭐가 골 때리냐면 이게 같은 NaOH라며? 이거 10이 아니고 40인데? 숫자가 좀 잘렸냐?
뭐야 이거?
40인데? 40이야 40.
그래서 아, 그러네.
그럼 파란색에 대해서 중화점일 때는 NaOH가 40 들어갔을 때고,
연령.
다음에 여기서는 중화점이 20 들어갔을 때지. 이렇게 중화가 다 됐다는 건 지금 개수가 같다는 거야. 아니야, 중화가 다 됐다, 중화가 끝났다는 거는 양 적은 물질을 따라간 건데 NaOH가 같은 거라며.
네.
맞지?
네. 뭐지 이거?
가와 나의 사이 또 차이가 뭐야? 산의 개수가 다른 건가?
아, 버그네 이거.
이 가랑 나에 대한 설명이 왜 안 보여? 실험 가, 나. 그래서
빨리 이거.
아, 사용한 NaOH는 같은데 HCl을 다른 걸 썼다는 거구나.
네.
그러면 빨간색에 대해서는 빨간색일 때 농도비는 2대1이지?
맞네요.
산과 염기의 농도비가?
네.
여기서 중화가 됐으니까 이렇게 얘가 1이면 얘가 2. 그래야지 40개 40개로 같을 거 아니야. 맞아? 여기서 농도비가 어떻게 되나 봐봐.
1.
그럼 얘가 2, 얘가 1이지.
네.
얘가 2, 얘가 1의 비율이겠지. 근데 보면은 NaOH를 같은 걸 썼대.
예. 네.
그럼 얘랑 얘는 농도가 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숫자를 바꿔줘야지. 얘를 2로 봐. 얘를 2로 놓으면 얘는 몇이야? 4. 그렇지. 그래서 얘가 2라면 얘는 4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라 이라. 빡센데.
이렇게. 농도 곱하기 부피는 개수. 여기 40개, 이거 40개. 여기는 80개, 80개. 그러니까 중화를 두 배 많이 했지? 그래서 온도가 더 두 배 높은 거야. 생성된 물 분자 수가 두 배 더 많은 거라고. 응? 그럼 1번. 중화시키기 전 HCl 20에 들어있는 총 이온수.
오,
이게 뭐 개수 나와 있어?
너무 많은데?
아, 여기 N이라고 써있구나. 그러면
Good.
자, HCl 20ml에 그러면 2N개 있었다는 거지?
E N
근데 이게 물 분자가 2N이라는 거는 여기에 H 플러스가 2N이라는 거잖아.
네.
Cl 마이너스도 2N개가 있을 거니까 합쳐서 총이온수는 44N이라고 해야지.
아이고.
그지? 이 생성된 물 분자수는 H 플러스 또는 OH 마이너스의 개수잖아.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그럼 HCl 20에 들어있는 총이온수 물어봤으니까 H 플러스 알짜가 2면 여기 구경꾼 2.
아,
합쳐서 4인데 왜 또 40이라고 적어?
빡세요, 빡세요.
4. 다음 중화시키기 전 NaOH 20에 들어있는 총이온수. 20에 들어있는 총이온수.
이게 아닐까요?
실험 나에서 이게 실험 나고 NaOH 20 여기.
아, 나네. 예.
그럼 이게 중화가 다 끝났으니까 20에 N개 있었다는 거 아니야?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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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N, N,
OH 마이너스가? 맞지? 그러면 Na 플러스도 N이 있을 거니까 합쳐서 2N이지?
E, N, S.
P에서 OH 마이너스 이온의 수는
OH 마이너스
여기서 OH 마이너스 여긴데 농도 곱하기 부피에 이거 100이지. 이거 하면은 40이지. 남는 게 60만 남지.
역시 역시.
맞아? 여기서 그 농도 곱하기 부피를 하면 개수잖아.
네.
40, 80개?
네.
이 80개를 지금 2n으로 본 거지? 80개를 2n으로 본 거야? 비례식을 잘해야 돼. 80을 2n으로 봤기 때문에 여기서 OH 마이너스 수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 농도가 2니까 2 곱하기 100 해갖고 100. 다음 여기는 4 곱하기 10 해갖고 40. 그럼 OH 남는 게 60이 남지.
네.
그럼 몇 n이라고 해야 돼? 4분의 3이니까 1.5n.
시,
맞지? 1.5n.
시험
비례식으로 하는 거야.
시,
일단 80, 60은 찾을 수 있을 거 아니야. 이거 곱해서 80이고.
시,
맞지? 여기도 마찬가지. 이거 곱하면 100, 이거 곱하면 40이니까 합치면 60만 남는단 말이야. 이때 이 개수당 몇 n으로 표현하는지를 비례식으로 찾아주면 된다고. 4번 Q점에서 OH- 이온수는 몇이냐? Q점 요거 찾을게. 30, 30이니까 개수 Q면은 지금 빨간색 실험이지?
네.
2대 1에 대한 빨간색 실험. 60개, 30개니까 OH-가 30 남지? 30. 그럼 아까 60을 1.5로 했으니까 그거의 절반이니까 0.75n.
어딨냐? 10번. 가는 묽은 염산, 나는 미지용액, 다는 두로 혼합했대. 가와 나의 농도랑 부피는 같다. 오케이. 그림이 왜 이렇게 안 보이냐?
안 보이네요.
뭐가?
저 약간 저 다의 맨 밑에서
다가 일단 묽은 염산이니까 얘가 Cl-고 얘가 H 플러스인 건 알겠어?
이지
그럼 Cl-가 두 개 있는 상태에서 H2O가 두 개가 생기고,
네. 저건 뭐죠? 맨 밑에.
아, 여기 지금 하나가 추가되고 하나 남았으니까 하나가 나트륨이네. 그러면 이거 하나가 나트륨이고 얘가 H 플러스여야지 이 말이 성립하는 거 아니야? Cl-가 두 개 있는 상태에서 물 분자를 근데 두 개 만들었는데? 잠깐 물 분자, 물 분자 두 개 만들었으면 이것도 둘 다 나트륨이야. 이렇게. 그래야지 물 두 개 만들고 염소 두 개, 나트륨 두 개. 중화 반응 끝.
뭐
기억. 용액의 온도는 나가 제일 높은 게 아니고 다.
You're
이온수의 비는 나랑 다가 몇 대 몇이냐. 여기 4개 있을 거 아니야. 여기 지금 여기 4개 있고 1대1인데? 맞나? 디귿만 맞죠? 102번. 반응한 H 플러스랑 생성된 H2O 개수비. H 플러스랑 H2O. 이거 어떻게 왜 1대 2야? 1대 1이지.
그니까
H 플러스 하나당 물 하나 만들잖아.
무시하다. 오케이.
다음 이런 거는 반응에 참여하지 않는다. 구경꾼이라는 뜻이죠.
그렇지.
완전히 중화시키기 위해서 부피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이 같은 농도라는 얘기가 아마 문제에 있을 것 같은데, 같은 농도. 근데 이게 2가산이고 1가 용기잖아.
그렇지.
농도가 얘가, 개수가 얘가 1, 얘는 2, 두 개가 필요하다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부피가 1대 2로 필요하다. 맞다.
그렇지.
103. C가 과일에 있는 산이니까 시트르산이고, 물에 녹아서 수소이온 내놓는다. 시트르산 맞고요. 자, BTB 용액 떨구면은 노초파이 노란색.
노란색.
단백질을 녹이는 게 아니고 단백질을 녹이는 게 염기죠.
그래.
104번. 5개의 비커의 온도와 같은 묽은 염산과 수산화나트륨 수용액.
최고 온도가 어디서 나오나 볼까? 여기서 나오죠? 그럼 농도비가 2대 1이네.
S.
그래야지만 곱해서 200개, 곱해서 200개에서 중화 끝난 거지.
네.
그럼 여기 보면 단위 부피당 이온수가 큰 용액, 이게 농도 물어본 거야. 농도는 수산화나트륨이 크지? 니은은 A2중 혼합용액에 들어있는 이온수가 가장 많은 거야. 양 많은 물질 따라 고르시면 돼요. 여기서 얘 500개, 여기는 400개, 여기 500개 있다고 보면 되고, 여기 400개 있다고 보면 되고, 이거 곱하면 150, 이거 곱하면 300이니까 300개 있다고 보면 되고, 얘는 이렇게 해서 200이지, 200.
네.
그럼 여기는 이렇게 곱해갖고 250 있는 걸로 보면 되는 거야.
250.
그러면 이온수가 가장 많은 비커는 500짜리 A네요.
A, 네.
105번. 질산과 수산화 바륨의 개수비. 지금 OH-가 하나도 안 맞거든?
네.
물은 3개 만들고. 그럼 HNO3가 3개였는데 BaOH가 있을 때 H 3개, NO3 3개면 OH가 4개, 바륨은 2개 이렇게 된 거지.
네 개였다. 아니네. 네.
즉 얘 2개 집어넣은 거지. 그 둘의 개수비를 물어봤으니까 3대 2. 106번. AC 중에서 양이온수가 같은 두 지점을 쓰시오. 지금 1가산 1가 염기잖아. 여기 1이 나오는 이 숫자가 중화가 끝난 지점 아니겠냐?
어,
Cl 개수랑 나트륨 개수가 같아진 지점, 구경꾼이 같은 개수가 된 게 여기 지점이니까 양이온의 수가 같은 두 지점을 써라고. 여기 중화점이니까
A.
양이온 몇 개지? 이거 그냥 이것도 봐봐. 10mm, 10mm가 중화 끝난 거야.
네.
10mm, 10mm가 중화 끝난 거야. A는 지금
조용히.
NaOH는 5지. 표를 적어볼까?
아, A.
NaOH는 5가 있는 상태고 HCl은 그러면 이거분의 이거가 0.5잖아. 이거분의 이게 지금 2분의 1이라는 거거든. 2분의 1.
네.
얘가 2면 얘가 1이라는 거야.
네.
HCl 몇이야 이거? 10. 아, 어차피 HCl 다 10이네 여기 문제.
네.
아,
진짜 한 모금 계속.
야, HCl은 어차피 10개로 보니까 A 지점에서 NaOH는 5개, 5개. 여기서 NaOH는 10개, 10개. 여기서 NaOH는 15개, 15개 있는 건데, 중화를 하게 되면 여기 H 10개, Cl 10개니까 양이온수 한번 따져볼게. 이거 나 이거 다 적을라니.
A.
여기도 HCl 10개, 10개.
어려.
여기도 HCl 10개, 10개. 자, 없어지는 거 봐. OH 5개 없어지고 H가 5개 남지?
네.
양이온수가 10이야, 10.
열.
다음 여기 지점 봐봐. OH 사라지고 H 사라지면은 양이온수가 10개야.
네.
여기 지점 보면 H 10개 사라지고 OH가 5개 남고, 그러면 양이온수가 몇 개야?
15개.
15개야.
A.
그럼 같은 지점 찾으라고 했으니까 A랑 B가 되겠지. 해봐야 돼, 해봐야 돼. 그냥.
1.
107번. 전극 B의 극과 B 쪽으로 푸르게 변하는 이유는
연기도.
OH- 때문이고 이게 플러스 극이겠지?
예.
<coughs> 이유는 OH-에 의해서 리트머스 종이가 푸르게 변하기 때문이다. 여기 중화점이 여기네.
이거.
그럼 같은 농도지? 1대1. 그럼 A와 B의 액성은 염기성이다. A, B는 중화되기 전인데 누가 많아? 염기가 많지.
맞네.
염기성. B와 D에서 생성된 물의 양은 같다. 여기랑 여긴데 얘 6만큼, 얘 6만큼이니까 생성된 물의 양은 같다. 디귿, D에 페놀프탈레인 용액 떨구면 붉은색.
D.
D는 산인데요?
아, 맞네.
HCl? 산?
아니네.
붉은색 아니야, 푸른색. 109. 가나 모두 전기전도성이 있다. 이온이 있으니까. 니은 나에 마그네슘 넣으면 수소겠지.
아,
아니, 가인데? 산에다가 넣어야지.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를 붉게 만드는 거는 OH-.
푸른색.
아, 잠깐만. 붉게 만든다. 이거 산이니까 가.
예.
자, 110번. 이온 매치시킨다.
네.
여기 갔을 때 사라지는 게 파란색 동그라미잖아. 파란색 동그라미가 H 플러스고 녹색이 A 마이너스야.
H 플러스.
다음 일로 가니까 삼각형이 4개 생기고 별이 하나 남았어. 그럼 4개 있는 게 B 플러스지? 4개 있는 게 B 플러스. 그럼 별이 OH 마이너스. 그럼 기역 동그라미 H 플러스 맞고, 니은 나에서 세모의 수는 지금 10mm, 10mm 두 번 넣었더니 4개니까 한 번만 넣었을 때는 2개지. 디귿 간 아에서 총 이온수는 동일하다. 그럼 나에 지금 2개라며 이거. 삼각형 2개에 별 2개라며. 다시 다시 다시. 잠깐만. 이 섞은 거기 때문에 일단 네모 3개 그대로 있을 거고, 삼각형은 구경꾼이니까 2개 생길 거고, 여기에 별 2개가 있는데 요거 파란 거 2개랑 결합해서 사라지기 때문에 요 파란색 동그라미 하나만 남겠지.
예.
이렇게 파란색 동그라미 하나만 남을 거야. 그럼 총 이온수가 동일한지 봐봐. 여기 둘, 넷, 여섯, 여기 둘, 넷, 여섯. 맞지? 왜? 양 많은 물질 계속 따라갔다니까. 총 이온수 동일하다. 111번. 뭐 가설은 타당하다 이렇게 나왔어. 둘의 차이가 뭔데? 아, 묽은 염산이나 아세트산이나 마이너스 극 쪽으로 붉게 변했다. 그럼 이게 결국 수소이온 때문 아니야? 맞지?
네.
가설. 그러면 산의 성질을 나타내는 이온은 H 플러스 이온이다 라고 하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산의 성질을 나타내는 건 H 플러스이기 때문에 얘도 H 플러스가 있고 얘도 H 플러스가 있잖아. H 플러스에 의해서 마이너스 쪽이 빨갛게 변한다. 112. 세 가지 물질 중 BTB 노란색은 산 찾으면 되잖아. 레몬즙 산이고 식초도 산이고 하수 세정제는 염기지? 그럼 두 가지예요, 산은. 레몬즙은 산이기 때문에 달걀 껍질 넣으면은 이산화탄소가 발생해. 디귿 염기가 단백질 녹이죠. 113. 이산화탄소 기체를 석회수에 통과시키면은 뿌옇게 흐려진다 맞고요. 메테인을 완전 연소시키면 이산화탄소 물. 묽은 염산에 아연 조각 넣으면 수소기체. 이것도 좋죠. 라 개미에 물리거나 벌에 쏘였을 때 암모니아수. 이게 산이기 때문에 암모니아수 바르면 염기로 중화될 수 있어요. 잠깐만. 묽은 염산에 아연, 수소 맞고, 메테인, 완전 연소, 이산화탄소 물 맞고, 이산화탄소 석회수 뿌옇게 흐려지는 거 맞고. 아, 중화 반응만 고르라고? 씨. 산화환원을 빼야지 그러면. 중화 반응만 고르면 얘 중화 반응이고, 이거 산화환원이고, 이것도 산화환원이고, 이게 중화 반응인데 이거 모르는 사람 몰랐을 것 같은데. 이산화탄소가 산성기체야. 석회수는 COH2잖아. 염기. 이산화탄소가 CO2인데 얘가 물에 녹으면 탄산이 된다고. H2CO3. 그 탄산이랑 석회수에 해당하는 COH2가 반응하는 거기 때문에 산염기 중화라는 거야. 이거 체크해놔라. 이거 산염기 중화다.
114번. 수산화나트륨 대신에 암모니아수로 해도 어차피 OH-는 똑같이 생기기 때문에 되고요. 니은 보면 OH-가 플러스로 가면서 푸르게 해, 맞지? 디귿 붉은색 대신에 푸른색으로 하면
아니,
이거 어떻게 이게 뭔 개소리죠? OH- 때문에 생기는 건데 어떻게 붉게 변해? 115. 어떤 거는 황산이고 어떤 거는 수산화 나트륨이고 어떤 건 수산화 칼슘이래. 여기서 공통된 걸 빨리 찾아야 돼. 공통된 게 OH-만 공통하니? 이 그림에서 공통으로 보이는 게 요거지, 하얀색.
하얀,
맞아? 이게 OH-인 거야. 이때 양이온, 음이온 개수비 봐봐. 얘 1대1이지.
네,
양이온 4개, 음이온 4개니까 1가 염기 NaOH야 얘가. 얘는 별이 4개고 그 다음에 OH가 8개잖아? 2가 염기지? 2가 염기니까 CaOH2. 얘가 Ca2 플러스. 얘가 이제 남은 거 하나겠지? 붉은 황산 H2SO4. 기역, 가는 염기 맞고요. 나다 혼합하면 중화열 발생한다. 얘가 염기고 얘가 산이니까 중화되죠. 디귿, 같은 부피 속에 들어있는 전체 음이온수는 묽은 황산이랑 수산화 칼슘에서 같다. 묽은 황산, 같은 부피에 있는 전체 음이온수. 묽은 황산이 지금 10mm에 음이온이 지금 몇 개냐 이거? 4개지?
네,
수산화 칼슘은
수성,
가가 아까 몇이라고 그랬어? 수산화 칼슘 20mm지?
네,
20mm에 여기 음이온이 총 몇 개 들어있어?
음이온,
8개 들어있지?
네, 네.
같지? 진짜 많다.
아우, 아우, 진하다,
90mm.
아니 좀 쉬었다 하자.
진해. 어.